11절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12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어떤 신령한 은사, 즉 영적인 축복을 나눔으로써 서로가 가진 믿음을 강하게 하는 힘을 얻고자 했습니다. 영적인 축복이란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주어지는 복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적인 축복이란 불신 상태에서는 전혀 받을 수 없는 복이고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은 그것이 바로 영적인 복이죠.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범죄함으로 인생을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죄를 용서받지 않아도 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람들에게서도 그렇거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3장 22절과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사탄의 지배 아래 살고 있었다는 거죠. 사탄은 우리를 억압하고 또 괴롭히고 저주 아래 지내다가 멸망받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자 사탄의 권세 아래서 건져내어 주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사함이란 죄를 용서받아 죄의 결과로 다가오는 형벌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골로새서 1장 13절과 14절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32편 1절도 그렇게 증거하죠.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즉 죄사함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 말씀대로죠. 이사야 43장 25절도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축복이죠. 두 번째로 영적인 축복은 믿음의 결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서 의롭다는 말은 법정 용어입니다. 판사 앞에서 피고인이 무죄 선고를 받는 것을 가리키는 거죠. 사람이 법정에 선다는 것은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혹 재판을 진행 중인 법정에 방청객으로라도 나가보면 판사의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방청객으로도 두근두근거리잖아요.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피고인이 판사로부터 무죄 취지의 선고를 받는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얻는 우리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이후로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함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과 2절이 증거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힘이 없다는 겁니다. 언제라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상태를 찬송가 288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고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영적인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영적인 축복을 나눔으로 우리의 믿음은 더 견고해지고 힘있게 되는 것이죠. 그 영적인 축복은 먼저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더 나아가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루게 되었다는 거죠. 죄사함을 받아 무죄 판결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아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평으로 이룸으로 언제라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것이 영적인 축복이라는 겁니다. 이 영적인 축복을 받았으며 기뻐하시고 감사하며 그것을 나눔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 힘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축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영적인 축복, 제3의 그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죄 판결을 받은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의 값을 치러주셨기에 이제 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고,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누릴 수 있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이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오늘도 그 영적인 축복 속에 살아가는 부족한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축복을 서로 나눔으로써 믿음의 힘이 커지게 하시고 그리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게 하소서. 둘째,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으며 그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받았고 나아가 하나님과 화평함을 얻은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영적인 축복임을 깨닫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교회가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제만은 있어야 함을 잊지 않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24년도에 어떤 일들과 어떤 상황에 직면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누가 큰 죄를 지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회개하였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